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게이머L입니다. 이렇게 녹화로 찾아뵙는 경우는 오랜만이네요. 녹화로 찾아뵙는 경우도 오랜만이라서 한번 제가 그때 아마 실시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팰월드란 게임은 크게 두 분류로 나눠질 예정입니다. 실시간에서 진행되는 실시간 월드와 그리고 녹화에서 진행되는, 그리고 최대한 편의를 사용한 그런 월드 두 곳으로 활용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실시간 월드는 실시간에서 계속 보실 테니까 이제 신규 월드 생성해서 녹화용 월드를 별도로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용 결정, 녹화용으로 해주고 멀티플레이는 이건 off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이도는 캐주얼인데 사용자 지상 설정에서 설정 포획, 포획 좀 일 점 오 정도 해주고요. 주는 페, 펠이 받는 피해 배율, 펠이 주는 피해 배율하고 펠 포만도 감소, 펠 지력 감소 배율 영 점 일 바꾸고요. 펠 자연 회복 배율은 최대, 수면 시 에이치피 회복 배율, 에이치피 회복 배율도 다섯 배, 그리고 플레이어 주는 피해 배율도 다섯 배, 플레이어 받는 피해 배율은 영으로 영 점 일로 만들고, 그리고 플레이어가 포만도 감소 배율은 영 점 일, 그리고 플레이어 지력 감소 배율도 영 점 일, 그리고 플레이어 에이치피 자연 회복 배율은 오로 바꾸고, 그리고 자연, 자연 회복 배율하고 플레이어 수면 시 회복 배율, 그리고 건 다섯 배, 그리고 건축물 상대 피해 배율, 건축물 상대 피해 배율하고 건축물 노화 속도 배율은 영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건축물 노화 속도 배율 드랍되어 있는 거는 삼천으로 고정하고요. 수집 아이템 획득량은 세 배, 그리고 에이치피 배율, 그리고 드랍 아이템 양 배율, 드랍 아이템 양 배율로 거대활 부하에 부하 시간이 변경된다. 습격 발생 off, 아무것도 떨어지지 않는 걸로 하고요. 거점 작업 펠 최대수, 거점 최대 펠 수 인원수, 그리고 여기 보면 낮정어 경험치 배율, 경험치 배율도 최대로 올리고 출현 배율은 일 점 오에 펠이 주는 피해 배율, 펠이 주는 피해 배율도 영 점 일로 바꾸고요. 최대로 해서 이렇게 확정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상기가 지정 난이도입니다. 멀티플레이 on으로 있기 때문에 off로 바꿔주고요. 녹화용이기 때문에 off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확정. 계속 할까요? 네. 요렇게 해서 좀 어떻게 보면 좀 팰월드를 아예 새로 시작하는 분들 일단 Gamer L로 고정해 주시고요. 프리셋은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몸은, 몸은 이렇게 해주고, 피부색은 하얀색, 하얀색으로 바꿔주고, 타입, 얼굴은 이게 요런 형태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머리카락은, 머리카락은 제가 머리카락은, 머리카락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음성은 이렇게 해주시고 게임 시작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게임 시작을 해주시고요. 지금 사실상 벌써 뭐 세팅하고 하는 데만 오 분이 걸렸죠, 여러분. 일단 세팅하는 데만 일단 오 분이 걸렸기 때문에 좀 많이 신경 쓰이는 부분이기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바람이 부는 언덕이라고 하죠.
보면 자, 자 기적 감소 고점을 열어주시고요. 밑으로 최대한 자, 자, 점프적 좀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요인을 생각을 하면 좀 조작도 이렇게, 이렇게 해주니까 좀 뭔가 조금 더 납니다. 이게 좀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애초에 이렇게 해서 좀 음, 그러면 돌 광맥도 한번 찾아봐야 돼서 돌 얻을 수 있는 곳도 한번 찾아보긴 해야 되거든요. 지금 위치 찾는 것만 좀 오래 걸리, 위치 찾는 게 걸린다 이거지. 어, 저쪽 가면 지금 이게 열쇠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여기가 제가 처음에 실시간에서 했던 곳이죠. 일단 이쪽 부분에 똑같이 비키 눌러서 그래서 장작을 넣어도 돼요. 나무를 때려서 장작을 얻으라고 했죠. 나무를 때려서 장작을 얻어줄게요. 나무들 장작을 좀 패서 얻어주도록 할게요. 나무들 장작을 얻었죠. 그 다음에 이에스씨 그래서 생존 가이드 봐주고, 생존 가이드 다음에 B키를 눌러서 B키를 누른 후에 제가 이쪽에 B키를 누르고요. 일단 B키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작업대를 이쪽 방향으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F키 눌러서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총 네 개가 되거든요. 그리고 소지 중량을 오백, 오백, 사백오십까지 밖에 못 올리네. 사백오십까지 올려주고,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건 그 다음에 팔 스피어를 제작하세요. 그 다음에 이에스씨 누르고 팔, 여기 보면 기술에 보시면 여기 팔 스피어랑 이, 이거 있어야 되고요. 모닥불까지, 나무 상자도 필요해요. 수리대, 건축 세트, 나무 건축 세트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수리는 수리대 또 필요하고, 지금 펠 주별 침대랑 하급 침대, 그리고 화살, 지금 먹이 상자, 펠 나중에 키우게 되면 먹이 상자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 정도가 필요합니다. 현재는 지금 펠로는 세 마리 지금 되어 있는데, 일단 대략 이 정도에서 일단 펠을 지금 팔 스피어 만들려고 하면 지금 뭐가 필요한지 봐야 되나요? 팔 스피어 만들 때 목재, 그리고 목재랑 돌이랑 있어야 된다고 뜨거든요. 지금 목재랑 돌이랑 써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나무도 좀 크게 터전을 하나 만들 거예요. 일단 그거 먼저 해줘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지금 B키 누르고 탭, 내가 B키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일 번 눌러서 지금 토대는 두 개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하나, 그리고 B키 눌러서 토대 요거를 이렇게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무도 지금 나무를 지금 나무를 빠르게 좀 캐줄게요.
나무 돌이 있어야 되는데 돌을 좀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돌을, 돌이, 돌을 캐줍니다. 돌, 돌을 캐줄 건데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나무 일단 여기서 B키 눌러서 일단은 여기 토대를 하나를 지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토대를, 이거를 토대를 지을 건데, 그럼 토대를, 토대 하나 더, 하나 더, 이렇게 토대를 각각 좀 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앞까지 토대도, 토대를, 나무가, 어우, 나무 진짜 이게 돌, 돌이, 돌이랑 나무랑 필요한, 돌, 나무, 돌이랑 나무, 돌이랑 나무가 필요하다고 하기 때문에 돌이랑 나무를, 돌이랑 나무를 여기 열 개 될 때까지 일단 여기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편입니다. 지금 이런 일단은 녹화용에서는 제가 이렇게 실시간에서는 시청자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이렇게 게임을 진행했다면, 녹화용에서는 이제 싱글 월드에서 조금 제가 이제 실시간에서 하면서도 좀 부족했던 부분들이나 그렇게 좀 재미있게 좀 평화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러니까 약간 캐주얼 형태로만 진행을 했다면 두, 두 번째 월드에서는 모든, 모든 기능들을 다 오픈해 둔 상태에서 해볼 예정이라서 일단 그 부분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됐고 열세 개를 얻었죠.
자, 그리고 여기 일단 목재 돌도끼, 그리고 여기 나무 곡괭이까지 곡괭이 해주고, 육십사 개, 구십팔 개, 십오 개, 이십오 개, 백이 개, 이렇게 백이 개, 백삼십 책 너무 많다 라고 하죠. 근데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비로에서 제가 나무 토대는 제가 나무 토대들을 제가 B를 눌러서 나무 토대들을 클릭하고 여기, 여기 하나, 일단 이렇게.